천팔백사 년 국민투표에서 압도적인 지지를 받으며 프랑스의 황제가 된 나폴레옹. 이후 유럽의 절반을 제패하고 교육, 종교, 문화, 법률 등 오늘날 프랑스의 초석을 남긴 그에게도 단 하나의 사랑이 있었습니다. 바로 황제 대관식을 함께한 그의 첫 번째 아내 조세핀입니다. 나폴레옹이 전쟁과 정치에서 뛰어난 전술가였다면 조세핀은 사랑의 전략가였습니다. 테르미도르의 반동 이후 들어선 총재 정부의 주역 바라스의 정부였던 조세핀. 그녀는 바라스의 소개로 파리의 한 파티에서 스물여섯 살의 나폴레옹과 운명적인 만남을 가집니다. 파리 사교계의 여왕으로 불리던 그녀는 당시 서른두 살의 미망인이었죠. 파리 외곽에 자리한 말메종성은 그들 사랑의 상징적인 장소입니다. 첫 만남 이후 조세핀에게 불같은 사랑을 느낀 나폴레옹. 열렬한 구애 공세를 편 끝에 그녀를 아내로 맞이하고 그들은 이곳 말메종성에서 사랑을 꽃피웠죠. 조세핀은 이곳을 그녀와 나폴레옹이 오붓하게 쉴 수 있는 별궁으로 만들었고 나폴레옹은 원정을 나가지 않는 동안에는 이곳에 머물렀습니다. 황제와 여제의 방들, 도서관, 화실 등으로 구성된 성안은 조세핀의 손길과 나폴레옹의 숨결이 깃든 공간이죠. 특히 대회의실은 그가 성에 머물면서 국가정책을 결정하고 결재를 했던 곳인데요. 방 전체가 마치 전쟁터 한복판에 있는 군용 막사의 느낌을 줍니다. 내부 장식은 그가 로마라는 제국을 추구했던 정치적 목표가 그대로 나타나 있습니다. 이 작은 공간이 십구 세기 초 역사와 제국을 움직이던 권력의 핵심 공간이었던 겁니다.
방 한쪽엔 나폴레옹의 부인이었던 조세핀과 그의 어머니 레티치아의 초상화도 걸려 있습니다. 한결같이 나폴레옹의 길을 비춰줬던 검소한 어머니와 그를 정복한 화려한 여인 조세핀. 닮은 듯 다른 두 여인은 천하의 영웅 나폴레옹이 사랑한 여인들이죠. 말메종성엔 전쟁의 왕 나폴레옹의 또 다른 모습을 볼 수 있는 곳도 있습니다. 그가 즐겨 사용했던 서재입니다.
야,
약 만 삼천 권의 책이 보관돼 있는 나폴레옹의 서재에는 그리스 로마 시대부터 그가 좋아하는 철학자와 역사학자들의 초상화로 장식돼 있습니다. 원정 때도 수레에 가득 책을 싣고 다녔다는 그는 그야말로 달리는 말 위에서도 진지 안에서도 책을 놓지 않았던 유명한 독서광이었죠. 그런데 사실 나폴레옹과 함께 대격변의 시대를 살았던 수많은 리더 중에 책을 읽고 공부하는 사람은 많지 않았습니다.
이게 바로 나폴레옹의 책상입니다.
대부분이 겉모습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연출을 따지고 그런 허영에 들떠 있을 때 나폴레옹은 남달랐던 거죠. 그는 학창시절 때부터 책을 읽으며 본질적인 걸 추구하려고 노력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결국은 그런 것들이 나폴레옹을 세상의 리더로 만든 게 아닐까요? 그렇다면 세계의 역사를 이끌던 황제의 침실은 어떨까요? 나폴레옹의 가장 은밀한 장소인 이곳은 여느 왕실의 침실보다 간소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그가 황제로서의 화려함과 부귀영화를 누리는 삶을 추구한 것이 아니라 자기가 꿈꿨던 목표와 이상을 향해 달려갔던 그런 황제였다는 걸 보여줍니다. 말메종성에서 소박한 나폴레옹의 방과 대조를 이루는 곳이 바로 그의 사랑 조세핀의 방입니다. 화려한 이 방에는 조세핀이 나폴레옹과 사랑했던 가장 빛났던 순간뿐 아니라 그녀의 쓸쓸한 죽음도 남겨져 있습니다. 결국 황제의 후계자를 낳지 못한다는 이유로 이혼을 당한 조세핀. 하지만 그녀는 나폴레옹의 영원한 연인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